이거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적게는 5kg에서 많게는 막 20kg 이상까지도 체중 감량을 하셨다고 엄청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이어트 관심 많은 제가 이거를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뉴리TV PD 유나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짜잔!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그리스의 차지키 소스라는 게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이게 다이어트 필승 비법 소스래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적게는 5kg에서 많게는 막 20kg 이상까지도 체중 감량을 하셨다고 엄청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이어트 관심 많은 제가 이거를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이를 세상에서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차지키 소스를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차지키 소스에는 그릭 요거트, 오이, 레몬, 마늘, 딜이라는 허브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또 저희가 가장 추천드리는 파우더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제가 그 중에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 파우더도 두 가지를 가지고 왔고, 또 그리스 분이 올리신 영상을 봤는데 딜 대신 오레가노를 넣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집을 보니까 오레가노는 없고 오레가노 오일이 있어가지고 혹시 어떨까 해서 오레가노 오일도 넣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그래서 제일 먼저 오이를 강판에 갈아줄 거예요. <laughs> 오이가 칼로리가 100g당 9칼로리밖에 안 된대요. 굉장히 칼로리도 낮은데 안에 생각보다 영양분이 풍부하다고 하더라고요. 비타민 B군도 많고 무기질이라든지 칼슘 같은 게 많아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그리고 또 미백 효과도 뛰어나고 오이의 95%가 수분이잖아요. 그래서 갈증 해소라든지 이런 거에도 굉장히 탁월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오늘 그 수분은 저희가 꽉 짜줄 거예요. 사실 차지키 소스의 핵심은 오이의 수분을 꽉 짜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이를 강판에 다 갈았으면 이제 오이에 소금 간을 살짝 해주고, 그런 다음에 오이의 물기를 꽉 빼줄 거예요. 먼저 강판에 간 오이를 볼에다가 옮겨주신 다음에요. 소금을 1g 정도 넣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자, 이 오이를 이제 10분간 놔뒀다가 나중에 물을 뺄게요. 자, 이제 오이를 10분 동안 놔둘 동안 다른 재료들 손질을 할 건데요. 제가 아까 딜 보여드렸죠. 이 딜을 저는 이렇게 이파리만 따왔어요. 이거를 다질 거예요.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생마늘을 제가 까왔는데, 그래서 마늘 먼저 다져볼게요. 이게 마늘은 이렇게 생으로 먹으면 효과가 진짜 100% 흡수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늘에 알리신 성분이 항균작용도 있고 항산화를 돕잖아요. 그래서 맨날 마늘을 이렇게 생으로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먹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딜을 다져볼게요. 이게 한국에서는 엄청 대중화된 허브는 아니어가지고 큰 마트에 허브 코너에 가면은 조금씩 판다고는 하더라고요. 이 딜이라는 허브가 심신 안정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불면증 있으신 분들도 먹으면 좋고, 그리고 위경련 같은 거라든지 예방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평소에 위가 좀 안 좋거나 하신 분들, 아니면 이거 복통 심할 때 먹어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딜이라는 허브가 고수라든지 당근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좀 조심해서 처음에 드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다 다졌습니다. 짜잔! 이렇게 다진 마늘이랑 다진 딜을 한 볼에다가 넣었는데요. 그리고 딜이 되게 신기한 게 그 장에 가스 배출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대요. 이 모든 재료들이 다이어트에 되게 특화된 재료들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메인 재료인 그릭 요거트를 큰 볼에다가 덜어 놓을 건데요. 꾸덕꾸덕 하잖아요, 일반 요거트보다. 근데 그 꾸덕꾸덕한 그 부분이 다 영양소가 꾸덕꾸덕하게 뭉쳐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비타민 A, 비타민 B, 칼슘, 미네랄 등이 엄청 풍부하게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유산균은 덤이니까 확실히 다이어트 푸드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요거트 고르실 때 꼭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은 걸로 고르셔야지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거니까 그 점은 꼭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거를 천천히 준비하는 동안 벌써 10분이 지났답니다. 그래서 아까 소금에 절여놨던 오이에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물을 아주 꽉 짜줄 건데요. 면보가 있으신 분들은 면보에다가 넣어서 짜면 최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얼른 가서 오이 물을 짜가지고 올게요.
자, 제가 오이를 이렇게 면보에다가 열심히 짰는데요. 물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오이를 그리고 여기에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테이블 스푼 한 스푼이거든요. 근데 테이블 스푼 한 스푼이 되게 생각보다 큰 것 같아. 그런 다음에 레몬즙을 fresh하게 짜줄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자신감으로 제가 레몬 주스가 있는데 안 사오고 이렇게 레몬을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찹해놨던 딜이랑 마늘을 넣어보겠습니다. 벌써 맛있을 것 같아. 기대돼요. 근데 이 차지키 소스를 구운 닭고기 요리나 아니면은 그냥 당근이라든지 샐러리 같은 거를 찍어서도 많이 먹는다고 하고, 그거 말고도 되게 많은 요리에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차지키 소스만 만들어 놔도 다이어트 할 때 먹을 게 엄청 늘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지키 소스는 최소 1시간 정도 숙성을 해야 된다고 하고요. 최대 보관 기간은 냉장 보관할 때 3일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보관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한번 만들 때 3일치 정도 만드셔가지고 프레시하게 드시면 좋겠죠. 이제 이거를 냉장 숙성을 1시간 정도 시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지금 냉장고에서 1시간 동안 숙성시킨 차지키 소스를 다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글루타민 파우더랑 콜라겐 그리고 오레가노 오일을 섞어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카메라 <laughs> 뒤에서 이거를 살짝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 취향이에요, 완전. 그러면 제일 먼저 제가 평소에 즐겨 먹는 L글루타민 파우더를 먼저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사실 글루타민 파우더를 소개를 드릴 때 보통 운동, 다이어트 할 때 근육 회복에 좋다, 근육통에 좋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그거 플러스 이게 장에도 좋고 면역력 개선에도 좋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너무 피곤하거나 아니면은 마그네슘을 먹는데도 눈떨림이 멈추지 않을 때, 그럴 때 많이 찾아 먹는 파우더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피부 탄력을 위한 콜라겐을 넣어보겠습니다. 사실 콜라겐은 완전 무향은 아니에요. 그 콜라겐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오레가노 오일. <laughs> 원래 오레가노를 넣으라고 하셨지만 한번 <laughs> 이건 실험 정신이다. 4방울 정도 넣어볼게요. 보통 한 번 먹을 때 4에서 6방울 정도 먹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파우더를 섞은 거 오리지널 해가지고 빵을 잘라가지고 4가지를 이렇게 발라놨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맛이 많이 다른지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 일단 오리지널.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콜라겐 파우더가 들어간 차지키 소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이번엔 세 번째, 글루타민 파우더가 들어간 차지키 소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신기하다. 차지키 소스 맛이 조금 연해졌어요. 마지막으로 오레가노 오일이 <laughs> 들어간 차지키 소스인데요. 왜 오레가노를 넣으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되게 알싸해가지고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드실 때는 만약에 오레가노 오일 집에 있으셔서 넣어보고 싶으신 분은 그냥 한 방울 넣어보고 맛 좀 보고 한 방울 넣어보고 이렇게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얼렁뚱땅 차지키 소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이 답답하셨죠? <laughs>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날이 더운 날 입맛이 없을 때 이게 상큼하고 뭔가 시원하니까 입맛을 돋울 수 있게 간편하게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이렇게 파우더 제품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제품들은 넣어서 맛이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으니까 이렇게 영양도 챙기고 맛도 챙기고 일석이조죠. 그러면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